우상호 원내대표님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워낙 국내 현안들이 많아서 여러 정치 현안들이 많아서 이렇게 어수선합니다만 정말 진지하게 다시 한번 우리가 고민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제 며칠 후면 팔 일오 광복절이 다가옵니다. 항상 팔 일오 광복절 맞이하면 각 당 또 정, 대통령까지 나서서 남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진지한 제안과 고민을 국민들에게 보고해 왔습니다. 아, 지금은 남북 문제를 어떻게 안정적으로 풀 것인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보다는 사드 배치를 둘러싼 논란만 가중되고 있는 그러한 한반도입니다. 에, 우려스럽습니다. 결국 다시 근본으로 돌아가면 군비 경쟁으로 평화를 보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한반도에 새로운 평화를 정착시킬 수 있는 해법을 내놓아야 한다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의 요청입니다. 북한을, 북한의 핵무기와 미사일에 대한 국제사회의 제재와 압박은 지속되어야 하지만, 그러나 압박과 제재만으로 핵과 미사일을 포기시킬 수 없다는 것이 자명합니다. 오히려 한반도를 둘러싼 강대국 사이의 갈등만 더욱더 증폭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이라도 박근혜 대통령은 북한에 특사라도 보내서 남북 대화의 모멘텀을 유지하기 위한 대화 재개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전쟁 중에도 사신이 오갔고 결국 전쟁을 중단하는 수단은 어느 한쪽이 무력으로 어느 한쪽을 완전히 굴복시키거나 사신을 보내서 평화조약을 맺거나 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예, 무력으로 북한을 완전히 제압할 수 없다면 지금은 대화 재개 노력을 반드시 병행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막혔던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등 경제협력 노력도 재개해야 합니다. 민간 차원의 교류도 허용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꽉 막힌 상황에서는 작은 우발적인 충돌이 전쟁으로 비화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소도 한반도가 이런 식으로 가면 전 세계에서 전쟁 발발 위험이 높은 지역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드 배치 문제를 둘러싼 모든 문제의 해법은 결국 남북 대화를 재개해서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협상이 재개되어야만 가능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좀 강조하고자 합니다. 에, 전기요금 문제가 아, 뜨거운 이슈가 되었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집중적으로 제기한 거에 대해서 당정이 관심을 가지고 협의를 시작했다는 점을 환영합니다. 그런데 이 관련된 부처의 책임자가 전기요금제 개편이 부자 감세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못하겠다라는 어이없는 발언을 해서 국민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전기요금 개편에 웬 부자 감세 논리를 갖다 들이댑니까? 어, 이, 이, 이 복잡한 요금 제도를 개편해서 다수의 국민들이 자신들이 부담하지 않아도 될 전기요금을 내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이, 이 요체입니다. 아, 이 문제에 대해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요즘에 예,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에서도 가장 많이 받는 전화가 전기요금 관련 전화 민원입니다. 그 어떻게 본다면은 전기요금, 잘못된 전기요금 체제에 대해서 국민적 분노와 저항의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느낄 정도입니다. 그동안 국민적인 분노라든지 의견을 수렴해본 결과 현재의 전기요금 체계는 그동안의 국민소득의 증가, 또 국민소득 증가에 따른 생활, 환경이나 패턴의 변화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특히 가정용 전기요금의 경우에 누진율이 너무 가파르다, 세다. 특히 그동안 기초생활수급자 등 저소득층 보호용이라고 말했던 일 단계 요금이 기초생활수급자 등보다는 일 인 가구한테 혜택을 주는 그런 제도로 운영되고 있다. 이런 것들이 감사원 감사에서도 밝혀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아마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도 이 단계 요금 체계까지의 사용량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 이런 문제를 갖다가 부자 감세 운운하는 정부 당국자의 판단이라는 것이 <clears throat> 정확한 통계조차도 인식하지 못한 상태를 반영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라고 하면은 기업용에 대해서 그동안 부여하던 여러 가지 특혜, 특히 높은 영업이익을 나타내고 있는 이십 대 대기업에 대한 그 원가 이하의 전력 공급이 이 시점에서도 타당하는 하는 거냐, 이런 데 대한 의문이 크게 제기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요금 체제를 개편해서 가정용의 많은 소요가 일어나고 있는 또 우리나라의 기후온난화 현상 등을 반영하기 위해서라도 계절별 차금 요금, 차등 요금제를 아주 제도화하는 것이 어떠냐, 이런 것들이 국민적 요구다, 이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국민적 요구라고 현실을 반영해서 우리 당에서는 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태스크포스를 중심으로 해서 팔월 중에 우리 당 차원의 개편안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편안을 중심으로 해서 구월 정기국회에서 상임위 차원에서 논의를 본격화해서 근본적인 해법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전기요금 체제의 개편을 하는 것을 환영할 하지만은 금년 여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문의도 폭주하고 있다는 말씀 함께 드리겠습니다. 정부 측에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해에, 지난해에 전기요금 누진제를 일시적으로 완화해서 적용한 경우가 있습니다. 삼, 사 단계 요금을 통합해서 사 단계 사용량을 사용한 사용가에도 삼 단계 요금 체제를 요금을 부과해가지고서 일시적으로 완화해 준 적이 있습니다. 금년 초에 이월 달에 산업부 장관께서도 이, 이 제도의, 제도의 문제를 갖다가 시행 문제를 갖다 검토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칠월 달에 도입하지 않겠다, 이런 그 발표를 하면서 혼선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금년 같은 경우에는 그 어느 해보다도 높은 여름을 보내고 있으며 특히 지구 반대편에서 열리고 있는 올림픽으로 인해서 많은 시민들이 밤늦게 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이런 때야말로 한시적이라도 누진제를 완화하는 조치를 작년에 시행했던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꼭 시행해야 될 것이 아닌가 정부 측에 강력하게 촉구드리겠습니다. 내년도부터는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지만은 금년도에도 전기요금으로 전기요금 폭탄을 고-, 걱정하는 시민들을 해방시켜 주실 것을 정부 측에 강력하게 촉구드리겠습니다.